녹화 시작! 여러분, 저희는 에코덱을 갈 겁니다. <laughs> 무조건 갈 거예요.
<laughs>
이번엔 지지 않아. 줘.
이걸죠?
응.
제가 원래 영상을 길게 안 찍는데, 약간 여러 번 안 찍고 그냥 딱딱 내는데, 이거는 오늘 하루 종일 찍었어요.
네. 맞아요.
이거 성공시키려고. 기대하고 보셔도 됩니다. 지금 아무것도 주, 갖춰진 게 없지만 기대하고 보셔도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끝까지 보셔도 됩니다. 넘기시겠죠 아마? <laughs>
뭐, 뭔데길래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하고 넘기시겠지.
음...
와, 방군 너무 싫어.
이거 해줄까? 우리 이제 이거 쓸
어, 대양 좋아요.
없어졌는데?
어, 사라졌네. 사라졌잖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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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서 쏜다. 너무해.
야, 이거 일단 바뀌어. 어, 야.
어.
허허허, 그 참냐.
<laughs> 가라. 아리다.
아리, 오, 오케이.
구, 어, 저. 저희의 탱이 누군지 아시는 분?
<laughs>
누가 탱이었나? 호잉. 이러고 계시겠지만,
어, 에? 무슨 덱을 하는 거지?
뭐지? 왜 애니한테 저걸 주지? 매점 가나?
뭐지? 이, 아, 이게 딱 초보분.
아니지, 잠입자가 아무도 없는데?
어, 이즈리얼한테 템을 왜 줬지? 어, 이즈리얼 마법사인가?
시공간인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진짜 초보다, 그지?
맞아.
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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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이.
우리 구독자분들 초보라 이거야?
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초보는 뭐, 우리 거 보면 안 됩니까?
아이고. 근데 초반에 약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야, 너 너무 약하다.
아유, 걔는 뭐, 템을 저렇게 줬는데 약하냐. 이렇게 카이저 쓰지.
그러니까. 너무 안 좋은데. 육십육이야 벌써.
애니.
애니.
내가 보기에 얘도 앞에서 맞아야 돼. 그리고 얘도 빨리 스킬 써야 돼. 맞아, 안 맞아?
녹을 것 같은데?
어?
스킬 못 쓰고 녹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가인이 있으니까.
봐봐. 그 옆에 놔둬. 왜 거기 놔두는 거야?
이렇게?
아니, 애니가 먼저 맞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아니. 아, 얘 여기로.
이렇게?
어.
이렇게.
아, 답답해.
아, 답답할 수도 있지, 현정이.
레벨업 좀 내놔. 우린, 저희는 레벨업만 보고 갑니다.
에코가 무조건 이성을 찍어야 돼. 저희가 실험을 해본 결과. 얘도 판다, 그냥. 괜히 눈치 보게 하지 말고.
그래, 팔아.
팔아, 팔아. 우리 무조건 레벨 해야 돼.
한 번 더 눌러.
<laughs> 철저히.
<laughs> 완벽하게 오십까지만 한다. 야, 죽기 전에 한 번만.
그렇지.
어,
아리가 이쪽으로 스킬 써주면 참 좋을 텐데. 아, 야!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이겨야 돼. 어차피
어, 얘 별수호자가네.
우리 거의 바닥이야.
안 돼, 안 돼.
오?
어, 꼴찌다.
왜?
쓰지 못 먹을까봐.
아, 슬지 나와라.
하나.
어? 아니야, 저 슬지 안 먹지 않을까?
제발. 아, 제발. 아, 근데 이거 먹어도 돼.
야야야, 저기 연우 먹어라.
이거 먹어도 세.
연우 먹어라, 연우. 어? 왜?
이거 먹어도 세.
아니야, 아니야. 저거 먹어. 연우 먹어야 돼. 아이, 그 연우이래.
이거라고 하지.
아이, 슬지 먹어야 돼.
완성!
<laughs> 완성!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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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라마동. 진짜 라마동 맞지?
음. 이게 근데 겹친 게 되나? 그거 안 읽어봤잖아.
겹친 게 되니까 실험 영상에서 됐겠지. 아님 딜이 그렇게 나올 수가 없지.
아, 그런가?
안 되는데 막 시청자분들 낄낄대는 거 아니야? 우리 보고 초보라더니 너네가 초보다 이러면서.
<laughs>
아리.
오케이.
I will defend the stars.
읽어볼까? All sources of spell power are
<laughs>
fifty percent more expensive.
뭐래?
Grants. 주문력 이게 오십 퍼센트 오르는 것 같아.
팔아서 줄. 아, 주문력이 오십 퍼센트인데? 모두? 둘 다?
그래서 누구 넣지? 얼마나 거 없나?
아리 넣어.
무한 가는 거야.
그렇지. F지. 레벨업 하는 거.
어. 와, 진짜 밑도 끝도 없다, 우리.
끝까지 레벨업만 본다.
끝까지 레벨업만 본다.
나는 레벨업만 하는 사람이야. 오!
좋은데?
이즈리얼 딜 좋은데?
야, 이렇게 줬는데 안 좋을 수가 있나? 이것까지 있는데.
그건 맞지.
주문력 사십 퍼센트 증가에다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증가인데.
그건 맞지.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진짜. 보여드립니다.
다 부쉈다, 우리가. 이제부터 다 부순다. 음, 사례 없어? F 눌러.
근데 내가 보기엔 지금이라도 카이사 바꾸는 게 좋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자입자 안 뜨잖아.
그냥 카이사가 얘보다, 아, 시공간 때문에 이게 낫겠다, 그지?
그지.
오케이.
오케이. 우린 앞만 보고 달린다.
앞만 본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오호, 받아주네.
아까 또 뭐 받아달라 그랬지?
감사합니다. 기억 안 나.
뭐 안 받아줘갖고 삐졌잖아.
몰라, 몰라. 기억 안 나.
Thank you 마행님.
그건 뭐라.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즈리얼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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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아, 야, 그거, 아.
아!
괜찮아. 돈이랑 레벨은 내가 일 등이야.
그래, 그럼 됐어. 체력은 일 등이 아니지.
너무 톤이 너무 그거야.
뭐?
그, 너무 방송 톤이야.
누구다?
어.
아닌데?
아, 그럼 미안.
<laughs> 아이템이나 먹자고. 아이템 마중 나가줘야 준다고. 알겠지?
오케이.
내놔. 내놔, 내놔. 짹짹이한테 물리고 싶지 않으면 내놔라. 이게 너무 무섭게 생겼지 않아, 근데?
왜?
얘네, 아, 너무 귀여워.
귀여운데?
아까 소왕몬들이 더 귀엽다.
오오오, 준다, 준다, 준다.
준다, 준다. 아, 뺏어줘. 오, 대박. 왜?
오오오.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아이템 짱 잘 나오는데?
잠깐, 잠깐, 잠깐. 어때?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지, 좋지, 좋지.
차라리 낫다. 애쉬 팔아.
잠깐만. 이게 반군, 수호자, 공사.
검사 진짜 필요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되잖아.
아니, 뒤집개가 뜰 거야. 뒤집개 나오는 판은 뒤집개가 무조건 떠.
이거 얘 줄까?
줘, 줘, 줘.
이거는 줘?
줘, 줘, 줘. 다 줘. 탱. 저희 탱은 N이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드디어 밝혀지는 사실. 에?
탱템을 준 거 보시면 아시.
어떻게 하필 이즈리얼을 띄우지?
거통을?
그게 말이 되나?
몰라. 아야.
아니 여기 끝에다 둔 것도 아니고 하필 이즈리얼이 뜨네.
그러니까. 굳이? 왜 하필?
좀 말이 안 돼.
난 앞으로만 간다.
앞으로만 간다. 팔렘만 보고 간다.
아무도 안, 이거 줘버려라.
누구?
대검.
얘한테?
아무, 아무한테나. 어? 아니야. 그건 좀 해봐요. 걔 옆에 놔두진 않을 거잖아.
그럼, 그럼 얘?
그냥 팔애들한테 줘나?
얘들?
응. 어느 곳을 고를까요? 카이사다. 카이사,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지금 그 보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 하실 거야. 이게 뭐지? 얘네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 하실 거라고.
그지, 그지.
뭐 하는지 우리가 보여준다고.
리롤도 안 돌리네. 와, 애들 이성도 안 만든다고? 이런 생각 하실 거라고.
음.
오, 애쉬. 오씨, 깜짝이야. 아, 근데 좀 위험한데, 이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믿음을 가져?
근데 우리 이제 템 못 먹냐?
계속 먹어야 돼.
쓰이지 더 박으려고 여기다가?
아니지, 세이지 벨코즈한테 박아야지.
음. 그럼 이거 얘한테 왜 줬어 이거? 벨크즈한테 그거 주지.
조용히 해, 조용히.
아니면은 오케이. 폭파강도 노릴까? 아, 안 되는 거야. 팔마법사 끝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끝나, 끝나.
오케이.
쓸, 여기 아이템 칸에서 그게 나오길 기도해.
꺼나게 갑니다.
뭐야, 쟤 십삼이냐? 쟤는 너무 약한데? 어, 얘 걔다.
에?
에?
얘 개다.
야야야야, 너무 세게 맞아.
아, 아야야야야야. 응? 이십팔? 아니, 오빠, 안 돼.
어차피 이거 초밥. 마지막 초밥. 여기서부터, 아, 뭘 안 돼. 여기까지 계획이었잖아. 우리 아까 말했던 계획.
오케이, 오케이.
뭐 먹어?
알지?
이거 먹는 게 어때?
왜?
애니한테 주기?
애니한테 좀 뭐 되는데? 거학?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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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면,
어, 뭐야, 위험해.
뭐 먹지?
먹어, 먹으라고! 아니, <laughs> 그거 왜 먹어? 그거 합쳐야 거학돼?
아! 대검 두 개네. 아, 나 이거 쇠사슬 조끼 들고 있는 줄 알았어. 아, 이게 자꾸 딴소리 하니까 그렇잖아.
아니, 술지 먹으라고 했는데.
쓸데가 없었잖아.
술지 있었어. 우리가 첫 번째였는데 어떻게 없었어?
아, 근데 쓸지를 누구한테 주려고?
벨코즈라고 했잖아.
아, 그러네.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잔뜩 초밥 예비해놓으면 뭐해?
어? 아리가?
Want to see something?
레벨 파게? 얘 들어간다.
음.
바꿔서 이자?
그래라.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가야지. 아, 이십팔이야.
그니까. <laughs> 그니까, 돌려야 돼.
이제 돌려야 돼. 이번 이자 받고 돌려.
어, 얘 체력 일이다.
어, 그러게.
얘가 죽어야 되는데. 못 잡겠다, 우리가. 딱 봐도 우리보다 세다, 되게. 야, 그걸 공을 못 땄어. 얘도 신기하겠다. 와, 나한테 지네.
I got lucky.
아야.
<laughs>
You'll get me next time.
돌린다.
아, 기다려봐. 한 번 더 맞자. 마지막으로.
아니, 맞으면 져. 죽어. 애니사. 돌려야 돼.
Have you seen my bear Tibbers?
오빠, 십팔은! 우리 일 등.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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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All the colors.
놓고. 돌린다?
응?
돌린다?
응? 어, 어, 럭스.
왜, 왜? 아, 럭스 있었어? 돌려.
응.
돌린다? 들었어. 바꿔. 유머 없어라. 벨코즈. 팔아. 뭐야. 아, 팔았어, 그냥?
응.
어, 어, 이겼는데?
아니, 졌어.
이겼어!
오!
어, 심장. 아니야, 아니야, 사지마. 할 거야. 이거 잡고 돌리자.
오케이, 오케이. 잡고 돌리자.
잡고 돌리자.
오케이.
어, 제발, 세지 주세요. 아, 대검, 갱플 대검. 마법사 누구누구 나왔지? 신드라랑 럭스? 맞지?
응.
자리 조정하자. 내가 돌릴게.
오케이.
이번 자리 조정해. 아이템 맞게 하러 갑시다. 아이템 주세요.
주세요.
아이템 주세요.
주세요.
어, 아이템을.
와, 와.
와, 돈이야.
아니, 그럼 뒤집게 왜 줬냐고, 나한테. 아.
그러니까. 인터뷰 이상. 자리 조정하세요. 돌릴게요.
레벨을 할까? 어차피 구렙 가긴 해야 되잖아.
가야 되긴 하는데 우리 십팔이라서.
오케이, 그럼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어?
돌려?
어.
신드라.
Let them try to stop me.
갱플 빼.
그거 칠마법사야.
아니. 돌려? 아이고. 걔 들어가면 못 되는데? 아,
수호자 이거 만들어서 그냥 줄라 그래.
아, 너 똑똑하다잉? 오. 어, 이겼는데?
좋은데?
뭐지? 이기는데?
아, 근데 뭔가 센 애 안 만나서 이긴 느낌이야.
그니까. 지금 다 밑에 애들 만나.
돌려, 돌리고 싶다며. 날,
아, 레벨업 해봐. 레벨업 돼?
되지?
해, 그럼.
해갖고. 다음 럭스 들어가야 돼.
럭스?
어, D, 돌려. 돌려.
럭스.
Stars conspire against you.
오케이, 됐다. 팔마법사다.
더 돌려.
돌려?
어.
럭스.
The stars
돌려?
그만하자.
conspire against you.
그럼, 이자가.
이거 어떡하지?
왜 그래, 제라스한테 그래.
아, 이거라도 합칠걸.
죽건데다. 합치면 뭐 되는데? 응?
어?
짱세.
누가? 상대가?
아니? 우리가.
내가!
우리가 세!
애니 지금 삼성 노리고 있는 거 아니야?
와, 어, 네.
뺀다? 쓰레 같은 거. 이거라도?
어, 뭘.
얘보다는 얘가 낫지?
아, 그래라. 차라리.
그치?
시공간 빠지는데. 상관없지?
그래, 상관없잖아. 주문력만 나가면 되는데. 아, 뒤에서 찾아봐. 혹시 뜰 수도 있잖아.
에코다!
떴다. 떴다. 여러분 떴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기다리던 그가 떴어요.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엇을 보여드리고 싶었는지.
하, 돌려? 아니야, 돌리지 말자. 에코 잘 뛰어라. 아, 그거 볼걸.
그러게 일 등 자리 못걸. 아, 왼쪽 덱이네.
아, 에코 돌아갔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얘 스킬 맞고, 아, 에코가 스킬 먼저 쓴다. 보여줘, 에코띵! 띵띵띵띵띵띵! 이거?
아, 저게 안 됐네. 하지만 이겁니다.
이거거든. 여러분 보셨죠?
에코 딜 삼천칠백. 잘 찍었죠?
이거죠?
뭐,
뭐하냐? 수호자 띄워서 수호자 두 개 띄울까? 저거 합쳐서?
어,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완전 좋은 생각.
제발.
없지만, 아, 인간적으로 없겠지.
수호자 먹는 사람은 없겠지, 인간적으로. 이 됐다.
아이고.
수호자 일단 얘랑 누구?
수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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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호자?
누구 주지?
주례가 있냐? 수호자?
앞에 탱커로 두 마리 세우는 겨. 트페? 트페 앞에 있으면 좋으니까?
어, 투패, 투패 주자, 투패 주자. 차라리 투패 주자.
오케이!
아케이. 이제 신드라랑 애들만 찾으면 되냐? 어, 신드라다.
Let them try to stop me.
펜 왜 줘? 뒤집게 줘. 뒤집게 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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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린다?
어.
돌릴게.
어.
돌릴게.
어. 정렬.
팔아, 십 원밖에.
혹시 이거 삽니까?
아니, 안 사요.
이기면 사자.
아, 이기면 사자.
오케이.
이겨야 돼. 지면 안 돼. 아, 일 등이다.
와, 삼성, 삼성. 보여줘. 와, 이거거든.
어, 이거거든. 이거,
이기겠지요.
어, 이거거든.
이거거든. 여러분, 이거거든요. 어, 이거.
팔마법사 롤.
그렇지. 하하하.
아하.
하하. T H A N K S D.
D?
어.
어?
찾아야지, 이거는.
별, 이겼는데 별거도 안 썼다.
아, 아씨.
D.
뭐 이건.
<laughs> 너무 기뻐했어. 에?
에코.
D?
그렇지. 에코 이성? 에코 이성?
에코 이성?
코코 이성? 아, 뜬 줄 알았어.
에이.
순간적으로.
나도. 니코 안 주냐? <laughs> 아니, 그렇게 니코 주더만 왜 이번 판 니코 안 줘?
아, 에코 이성 딱 뜨면은, 아, 바로 딱, 딱딱각인데.
진짜 장난 아닐 텐데. 그러니까.
사 위.
안녕.
오연승 중인 에코 팔마법사 덱이야. 안녕. 너 아까 나 세게 때렸지?
어? 오.
오?
직스가?
어? 어?
어, 직스가 안 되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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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지 마봐.
제발!
으아!
오, 제발.
아, 에코 이상이야. 이 진작에 뜬 돌린다?
어, 그 제발요. 아니지, 이거 지금 이거야.
아, 맞네요. 저 누구한테 줘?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정신, 정신.
저 누구한테 줘?
어?
저 뭐야? 쓸지랑 합친 거야?
이게 뭐지?
방관.
방관템 아니야? 대검이랑 그거 장갑이랑 합친 거?
음, 누구한테 줄 거야? 제라스 줘야지.
방관. 그렇지 뭐. 제라스 방관이면 제라스 좋아.
<laughs>
나 근데 제라스 비용 한 개밖에 안 뜨냐 왜?
그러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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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주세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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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감사합니다.
가져와.
어, 넉스. 오.
오, 좋아. 피지컬 가자. 제발. 한 번 더.
신들어. 오.
오, 이게 바로 이즈리얼을 사뒀기 때문.
돌려?
돈을 뭐 하는데? 이거 준다?
어, 줘, 줘, 줘. 제라스 줘.
아, 딴 애 하나 줄까?
제라스 줘. 오는 게 맞아. 아니면 신들한테 주던가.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이제 아무 것도 없다. 어, 컴퓨터 만났다.
야, 이제 찾아갖고, 에코 갖고, 쟤네 딜러진한테 붙을 수 있게 해야 돼.
어, 바로 케일 물렀죠?
보여줘, 보여줘, 에코 보여줘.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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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
야, 근데 그냥 싸움 지겠는데?
그러니까. 음, 애매하다.
많이 애매하네.
야, 너네 안, 안 죽냐?
제라스? D.
들었어.
오, 단 하나.
D?
단 하나, 단 하나.
에코? 앙앙앙앙앙.
D, 빨리, 빨리, 빨리. D. D. 안 사, 살동 없어.
아, 상관없어?
누구한테 가야 되지?
자야한테 가야지.
누구 만날 차례야?
몰라. 일, 어.
얘 만나지 않았어, 우리? 얘 만났던 것 같은데, 최근에?
아니? 몰라. 기억 안 나. <laughs> 제발. 일 등 만났네. 자야 물겠다. 자야 물겠는데? 역시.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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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와,
와우.
와, 여러분 이겁니다.
와우. 이게 에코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아, 근데 만딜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이게,
All the colors.
룰루 쓰는 사람 아무도 없나 봐.
보자.
얘 방금 만났고. 어, 얘 몰아놨네? 몰아도 에코 안 들어가는데. 얘 그거 만들었네, 술지. 이렇게 두 개 나왔나 보다.
지금 얘네 둘 중에서 하나 나오는 거지.
응.
에코 일로 옮기는 게 좋겠다, 그치?
응. 그게 차라리 나아.
얘는 좀 가까이 있는 게 좋겠지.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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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됐어, 됐어.
에코가 일로 쪽 쪄서?
아, 애니 자리 없어.
쪽? 그렇지, 쪽 들어가지. 프라, 프리하게? 에코찡, 딜찡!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그렇지.
요거거든.
이거거든.
요거거든. 아니, 분명 이기는데, 너무 심장이 떨리고 이길까봐.
<laughs> 언제 뭐 할지 모르니까.
나이스! 하나 성공했다.
언제 쓸지 몰라.
어, 잠입자 하면은 무조건 상대 위치를 봐줘야 돼요.
맞아요.
잠입자 잘하는 사람들 하는 겁니다.
어, 또 라바돈.
야, 이거, 이거 먹어야 되지 않냐?
라바돈, 라바돈.
라바는 누구죠?
제라스! 에헤! 제가 먹으려고 했어.
나이스.
나이스!
제라스를 준다고?
제라스 줘야지.
아, 애니 주는 거 어때?
오빠.
애니 줘서 보호막 커지는 거.
으, 제라스 그 이상한 말파이트도 이, 이상한 생각하더만.
야, 야. 그러면은 제라스 이성 뜨는지 안 뜨는지 보자.
아, 무조건 제라스지. 무슨 소리야.
해봐. 돌려봐, 돌려봐.
에코다.
응?
Every second matters.
돌려. 어?
에코다. 응?
Time is not on your side.
아, 제라스야, 무조건.
제라스?
무조건이야.
일성인데?
아, 무조건이야.
아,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아. 가만히 있으면 되겠는데?
응.
응.
쟤 뭐 동겨, 근데.
할 줄 모르네, 멍청이들.
깔깔깔깔. 가자, 에코.
아, 와라. 와라, 와라, 와라.
그래, 우리가 가는 게 아니라 너네가 와라.
와라, 와라, 와라. 가라, 에코찡. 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치고, 궁.
오케이. 빨리, 빨리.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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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와. 어, 졌다.
어...
스톱! 제발! 제발! 아, 오! 오, 씨! 홀리 씨! 홀리 씨! 홀리 씨! 홀리 씨! 오!
어...
오! D, D, D. 빨리. 빨리, 뭐, 제라스 찾아야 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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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D 해봐. 마지막 D. 어, 씨.
아, no. 제라스가 안 나오네.
위치를 바꾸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아니야, 맞아. 에코 거기 맞아.
맞아, 맞아. 응, 거기 맞아. 난 틀리지 않았다. 제발.
가자!
에코팅!
제발!
에코팅!
에코님!
그렇지!
와, 이겼다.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이거거든!
나이스, 바로.
우와, 성공!
여러분, 성공!
보여준다 했죠?
보여준다잖아요!
나있다! 아, 하루 종일 했네, 씨.
빅토리! 안녕!